아, 신문할 수 있었는데 조피아가 죽여버렸네.
One op four remaining.
나이스 울프. 조피아 라스트.
Down to fifteen seconds. Ten seconds to go. Five seconds to go.
어잉?
The time limit has been reached.
<laughs>
빨핑의 비질. 창각군 여기 한 번 더. 그쪽 방에는 없어요.
있어요.
아, 어, 아, 나, 나 잘못했. 나 아이큐 브리핑 해주고 있었어. 그러면 다 인사이트인가? 감자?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창카쿤, 창카 컷. 창카쿤 미안해.
내렸다.
컷.
나이스.
Op four eliminated.
뭐 어디서?
오빠는 방에서 이거를 벗어야 될 것 같아.
어, 비질 있는데?
오, 망가.
어, 망가?
망가?
오, 나이스! 허수스! 호준아, 나 믿어?
어우, 소음기 소리 개꿀.
난 너 안 믿었어.
어딨어요?
뭔가 많이 부쉈어.
어디에?
글라즈 그 분명 봤는데 글라즈 분명 분명 누워있는 걸 봤는데.
컷 하나.
울프 난 파.
어, 잠깐만, 나 lag 걸려가지고 나 이거 유튜브에 쓸 수 있나?
어.
유튜브에 못 쓸 텐데 lag 걸려서. 띠바.
울프 난 파버렸어.
멋있나?
<laughs> 보라 황요.
어딨지? 사람 어딨음?
어차피 이거 일반 매칭 아니.
하나 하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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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짐 짐 짐 운동장 짐 짐 방향 짐 방향 하나 들어갈게. 몽티 몽티 밀어. 몽티 쭉 밀어. B 사이트 쭉 밀어.
어어어! 아, 도미니!
어, 병신 같은 레인. 나도 가버리다.
<laughs> 아, 저, 저 운전기 치워버려야 돼.
One Op four remaining.
이거 언제 왔어? 어디 last ping.
빡!
어, 저거, 저, 아마 못 봤는데. 이 디퓨저, 아, 저 있네. 그냥 설치하죠.
The defuser is now secured.
어, 더, 어, 그거 trapdoor인데?
이거 반다콤 이거.
그거 trapdoor인데? 그거 trapdoor인데?
어, 어. 감사.
개소리 집어쳐.
아, trapdoor에다 하면 망해.
반다콤 이거 어느 어, 어, 왜 나온 거야 이거? 왜 어디에서 나온 거야?
Defuser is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거의 창문 쪽에 더 있는.
그렇지, 버텨, 버텨, 버텨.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laughs> 절레절레 하는 거 봐.
구경 가야지.
어, 도는 거 같은데.
넘어와봐.
발소리 들려.
와, 아니네, 아니네.
넘어와봐, 넘어와봐. 넘어와봐. 어, 어, 점수. 어, 점수! 어, 점수.
아, 거의, 거의 창문, 창문 쪽에 덧 있는데.
점수작 미친 건가?
아, 그, 폭탄 쪽, 폭탄 쪽, 폭탄 쪽, 창문.
오, 점수 개 많아!
<laughs> 그 와중에 반동 못 잡았어.
거의, 거의 A, A 쪽 창문에도 있어요. A 쪽 창문, A 쪽 창문, A 쪽 창문.
안키 뭔데?
Op four eliminated.
이것은
그 와중에 반동 못 잡았어 아까.
아, 넘어오면 뭐다? 어, 넘어오면 claymore. 안 개머리. 지렸다, 삼 kill.